아침은 뭘 먹을까? 문제는 음식을 봐도 무슨 음식인지 모르겠다는 거지. 아무거나 먹어도 되겠다. 리뷰가 5.0이면 한 개인 경우가 다반사. 어, 너 라면.
안 가져가려고.
왜?
끈이 떨어졌어.
아, 라면 내가 불쌍한 라면 내가 구제해줘야지. 분명 저녁에 맛있게 먹을걸? 공항 없어 너? 가자.
냄새나.
가자. 하, 이 복도에서 나는 이 아로마 냄새가 너무 좋다. 우리 집에도 이런 냄새가 났으면 좋겠다. 아로마 같은 걸 사가야겠어. 여기가 우리가 묵었던 숙소. 밤에는 이 문이 잠기지. 와, 여기서 밥을 먹겠습니다. 위생 100점. 여기 앉을래? 네, 괜찮아.
How to do
이게 개어색하네. 너 여행 찍는다며. 너 카메라 나 물어봤잖아. 편집 프로그램. ขอบคุณค่ะ. Wow, Korean 메뉴가 있어. 대박.
너무 많은데 아침에.
뒤에 뭐가 여기 있구나.
One 뭐 one?
Rice?
Rice.
They have rice?
Yeah.
아, 오케이. 넌 이거? Two and six. Yes, please.
Water?
뭐 마실 거야? 마실 거.
Yeah.
뭐 마실 거야?
Coke.
Coke no.
No.
아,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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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Yes, please. Thank you.
여기 아직 안 닦였네.
어?
아직 안 닦였네.
닦아달라는. 와우. 족발덮밥. 태국은 족발이 되게 유명한가 보다. 돼지가 많나 보네. Hello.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굉장히 좀 별미더라고. 은근.
이거?
어제 먹어봤는데 은근 별미야. 담백한 단무지 같은 느낌이랄까? 이거는 족발통? 이거는 그냥 족발. 마늘도 이렇게 생마늘로 주네. 고추랑. ขอบคุณค่ะ. 어우. 먹었어?
응?
뭔가 물기를 쪽 짠 담백한 물김치 맛이랄까? <clears throat> 이건 뭐지?
족발.
와, 씨, 국물 봐. 고마워. 와, 이 국물에 졸여진 이 양념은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오랜 시간 이렇게 푹 고아서 만들었을 거야.
나쁘지 않아.
근데 약간 닭가슴살 맛 나는데?
어, 맞아.
와, 이 국물이 진짜 맛있다. 국물 먹어봐.
국물?
응. 와, 이 국물이 진짜 볶음밥 해도 맛있겠다. 한국인이 태국말로 까오링이래. 까오링.
까오림?
까오링.
까오림.
응.
이 왠지 모를 소스도 한번 도전해봐야겠다. 소스. 맵다. 태국은 매운 걸 좋아하네.
맵냐?
한국인처럼. 아, 입이 얼얼하다. 한국인보다 매운 걸 더 잘 먹을 거야, 아마. 홍고추?
그런가?
아, 물 시원하다. 와, 맛있다.
맛있냐?
장조림 맛이다, 그지?
어. 장조림 닭가슴살.
장조림 닭가슴살. 이거 껍데기 아니었으면 족발이라 안 믿었을 것 같아. 껍데기가 더 고소하고 맛있을 것 같아. 다 찢어지네. 쭉쭉 다 찢어져. 오래 고아가지고. 찍어서 담가서. 여기 사람들은 좋겠다.
왜?
맛있는 거 저렴하게 먹어.
이게 물가잖아, 그래서.
임금을 이만큼 받겠지?
그치.
왜 그러지?
물가니까.
왜 돼지고기가 여기선 이렇게 싸고 우리나라에서는 비싸지?
임금이 들어가니까.
임금? 아, 우리나라 임금이 비싸서 그렇구나.
키우는데도 임금, 그거 배달하는 것도 임금,
응. 하긴 유통 과정에서.
가게에서 요리하는 것도 임금.
음. 그럼 여기서 돼지를 만들어서 우리나라 팔면 태국산 돼지 들어갔냐 근데? 근데 이거는 만드는데 손이 오래 가겠다. 저렇게 큰 솥에다가 몇 시간 동안 해야 되니까. 진짜 밥 한 그릇 더 먹고 싶은데.
벌써 다 먹었냐?
어, 밥이 이거 동남아 쌀이라 잘 흩어지잖아. 포만감이 살짝 적어. 근데 배부르게 먹으면 손해지. Real local. 아씨.
와, 여기 잘 걸렸다, 우리.
이거 찐 로컬 거리.
아, 너무 좋아, 이런데. 아, 가다가 밀크티를 한 잔 마셔야겠는데요. 넘옌이 있을까? 에밀리가 좋아하는 핑크티. 여기도 커피가 있네.
고양이 카페 뭐야?
오, 고양이 카페. 오, 닭튀김. 아, 저 닭튀김도 먹어봐야겠는데.
고양이.
아, 너무 좋다. 행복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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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 있다.
저것도 망고야?
안 잘라져 있네, 근데. 50, 2,000원. 행복하다. 행복하다. 여기 있는 내 자신 보며 행복하다. 행복하다.